절댓값 함수 그래프 개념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시중 개념서나 또는 문제집에 나와 있는 것들을 제가 따로 정리를 한 건데, 한번 보시면 절댓값 함수라는 명칭이 제가 유형을 두 가지로 나누거든요, 항상. 그래서 이 유형 두 가지를 정확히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시중 문제집은 유형이 굉장히 많은데 제가 그거를 두 개로 줄여서 이야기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첫 번째 유형은 자, y는 절대값 fx인데, 자, 요 식의 형태가 잘 보시면 fx라는 어떤 함수가 있는데 그 함수 전체에 절대값이 들어가 있다, 맞죠? 요 형태를 잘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떤 내가 알고 있는 함수를 전체를 절대값으로 걸면 이런 유형 1번이 될 거고요. 그러면 1번 같은 경우는 어떻게 그려야 되냐? 방법을 제가 서술해 드릴게요. 첫 번째, fx를 그립니다. 요거는 저희가 알고 있는 그래프들은 다 그릴 수 있겠죠. 뭐 2차 함수 또는 뭐 등등등등. 그래서 fx를 그리신 다음에 두 번째는 y가 0보다 작은 부분을 x축 대칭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 x축 대칭을 뭐라 하냐면 접어 올린다라고 해요. 그렇죠? 이렇게 접어 올린다. 접어 올린다. 뭐 간단하게 예시를 한번 제가 들어볼게요. 자, 어떤 예시를 들 거냐? 많이 보던 꼴일 거예요. Y는 절대값 x제곱 빼기 4. 자, 요거 한번 제가 그려볼게요. 자, 이 함수는 유형 1번에 속한 함수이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할 거냐? X제곱 빼기 4를 먼저 그립니다. 그래서 x제곱 빼기 4를 먼저 그리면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2, 2 이렇게 돼서 이런 식으로 이차함수를 그릴 수 있겠다, 맞죠? 괜찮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를 하시면 돼요. 두 번째는 y가 아랫부분, y가 0보다 작은 부분은 지금 칠하는 핑크색 부분이죠. 핑크색 부분을 접어 올리시면 돼요. 아, 핑크색 부분을 접어 올리면 되니까 접어 올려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대칭이 되겠죠? 그래서 이걸 지워주면 이렇게 그래프가 나옵니다. 그래서 방금 제가 그린 이 그래프가 절대값 함수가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1번까지는 괜찮은데 2번은 뭐냐? 이제 저는 이렇게 가르치거든요. 2번은 그 이외라고 해요. 자, 무슨 얘기냐? 1번을 제외한 모든 함수를 2번이랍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유형 1을 제외한 그 나머지 값들을 다 유형 2번이라 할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Y는 절대값 x 빼기 2. 네, 이런 그래프 있죠? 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유형 1번이랑 조금 다르죠. 왜? 유형 1번은 절대값이 전체로 걸려 있으니까. 그래서 이 문제는 푸는 방법을 어떻게 할 거냐? 저는 첫 번째, 절대값이 있을 텐데 그 절대값 안의 부호를 조사합니다. 부호 조사. 그래서 부호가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로 범위를 나눠줍니다. 범위를 나눠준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범위를 나눴을 때 그림을 그리면 됩니다. 그래서 범위를 나눈 후 나눈 범위들의 함수를 그려줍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가장 깔끔하게 그릴 수 있습니다. 자, 만약에 지금과 같은 이런 예제 그래프를 그린다 하면 어떻게 하셔야 되냐? 먼저 절대값 안의 값을 봐야 되는데 절대값 안의 식의 x 나왔죠. X가 식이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랑 작을 때로 일단 나눠줍니다. 나눠주시면 y는 이렇게 하셔서 x 절대값 빼기 2인데, 자, 생각을 해보죠. X가 0 이상이면 절대값 안의 식이 그대로 나오죠. 그래서 x는 이렇게 그대로 나오니까 절대값은 풀어줍니다. 그 다음에 0보다 작을 때는 반대니까 마이너스가 붙겠죠. 자, 그러면 저희는 x가 0 이상인 부분에서는 지금 x 빼기 2를 그리시면 되고 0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마이너스 x 빼기 2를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번 그려볼게요. 자, 축을 먼저 그리시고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핑크부터 먼저 그려보면 핑크는 0 이상일 때는 x 빼기 2니까 이렇게 그리면 되겠다. 그죠? 그래서 일단은 핑크색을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노란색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x니까 기울기가 감소하죠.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V자 모양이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나머지 그래프들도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연습해보면 충분히 연습을 해서 이제 답을 낼 수 있으니까 이제 최대한 이런 문제들은 원큐에 바로바로, 그러니까 이런 거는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우는 내용이기 때문에 충분히 숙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